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 뉴스 시작합니다. 미국 국무부가 북한 핵시설 가동 정황과 관련한 국제원자력기구 IAEA 발표 내용에 대해 우려를 밝히면서 북한 정권의 위협에 대한 평가와 동맹과의 긴밀한 협력을 강조했습니다. 인도태평양 사령부의 정보국장도 북한의 움직임이 사실이라면 미북 간 긴장을 촉발할 사안이라며 주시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안소영 기자가 먼저 보도합니다.
미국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2일 북한 핵시설 가동 정황을 포착했다는 국제원자력기구 IAEA 보고서와 관련해 북한의 불법적인 핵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 첨단 기술 확산 의지는 국제 평화와 안보를 심각하게 위협하고 국제 비확산 체제를 약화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관계자는 그러면서 미국 행정부는 북한의 위협을 평가하고 이를 다루기 위해 동맹, 파트너들과 긴밀히 협조해 효력 있는 접근법을 채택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라파엘 그로시 국제원자력기구 IAEA 사무총장은 1일 오스트리아 빈에서 열린 올해 첫 IAEA 정기이사회에서 북한의 실험용 경수로에서 지난해 말 진행한 냉각수 시설 시험을 포함해 내부 공사를 지속하고 있다는 증거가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평양 인근 강선 지역에서도 핵 관련 활동이 진행 중인 정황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 인도태평양 사령부 정보국장인 마이클 스투드먼 해군 소장은 미국 국방전자통신협회가 주최한 행사에 참석해 최근 IAEA의 보고서 내용을 언급하면서 북한의 관련 움직임 가능성에 우려했습니다.
Perhaps nuclear fuel that based on a steam plant that was up and operational that supports the reprocessing factory, the center. And so if that is true, then that could put us into a different level of tension with Korea here going into 2021.
마이클 스투드먼 해군 소장은 그러면서 북한이 어떤 방향으로 가려고 하는지 올해 추가 도발 여부를 심각하게 우려하며 주시하고 있으며 이런 상황은 바이든 행정부에 영향을 주고 주의를 끌기 위한 첫 움직임일 수 있다면서 재처리를 제재 완화의 거래 카드로 쓰는 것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안소영입니다.
미국은 어떤 형태로든 북한을 핵 보유국으로 인정해선 안 된다고 맥매스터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밝혔습니다. 또 강력한 대북 압박 전략을 강조하면서 비핵화 검증 확보 때까지 제재를 유지하고 필요시 군사적 동원 능력과 의지가 있다는 것을 보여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김영교 기자입니다.
미국 상원 군사위원회가 국제안보, 도전과 전략을 주제로 개최한 청문회에서 HR 맥매스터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미국이 북한을 제한적 형태의 핵 보유국으로도 인정해선 안 된다고 밝혔습니다. 맥매스터 전 보좌관은 청문회에 제출한 서면 답변에서 북한의 궁극적 목표가 한반도의 통일로 정의된 최종 승리라면 북한을 제한적 형태의 핵 보유국으로 인정하면서 억제 전략을 추구한다는 건 수용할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최대 압박 전략의 성공은 북한의 비핵화를 이루려는 미국과 동맹국들의 의지가 핵무기와 미사일을 갖고 있으려는 북한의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의지보다 강하다는 것을 김 위원장 본인이 믿는 데 달려있다고 말했습니다. 맥매스터 전 보좌관은 또 미국과 동맹국들은 김정은 정권의 제거가 미국 정책의 목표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한다면서 미국과 생각이 같은 나라들의 최대 대북 압박 전략의 세 가지 원칙을 제시했습니다. 첫째는 협상 테이블 복귀에 보상을 하지 말아야 하며 비핵화를 향한 되돌릴 수 없는 검증 가능한 과정이 확보될 때까지 제재를 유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어 대북 제재 이행에 있어 중국의 역할을 강조하며 북한의 핵보유가 중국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는다는 것을 중국 지도부에 인지시켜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북한 핵은 중국의 직접적 위협일 뿐 아니라 주변국 한국, 일본의 핵무장 결론으로 이어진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필요하다면 북한에 대해 군사력을 동원할 수 있다는 능력과 의지를 보여줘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의 공격에 대한 압도적이고 신속한 대응을 위한 군사훈련 준비는 성공적 외교에 대단히 중요하며 김정은은 미국과 동맹국이 핵 공격 가능성에 직면했을 때 그의 협조 없이 군사적으로 비핵화를 할 의지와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맥매스터 전 보좌관은 북한의 사이버 범죄 행위도 지적했습니다.
First is cyber-enabled information warfare, which we've been talking about that the Russians are the best at. The second is what you're talking about, is attacks on infrastructure. And then the third, there's criminality, which is maybe North Korea is best known for this right now. And then the fourth is cyber espionage.
맥매스터 전 보좌관은 트럼프 전 행정부에서 화염과 분노로 한반도 내 긴장이 최고조에 달한 2017년 백악관 안보보좌관을 역임했습니다. VOA 뉴스 김현경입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가 확산금융위험 관련 신규 지침서 초안을 공개하면서 대북제재 이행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북한 정권은 금융제재 회피 방법을 계속 발전시키고 있고 이에 대비해 철저한 제재 이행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오택성 기자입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 FATF가 지난 1일 공개한 확산금융의 위험평가 및 완화 지침서 초안입니다. 각국 공공기관과 민간기관이 확산금융의 위험을 어떻게 평가해야 하고 또 이 위험을 줄이기 위해 어떤 조치를 취해야 하는지를 담은 안내서인데 특히 북한과 이란 관련 제재 이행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확산금융이란 대량 살상무기 확산과 또 이를 위한 자금 조달과 관련된 활동을 의미하는 것으로 FATF는 제재 대상으로 지정된 북한과 이란 기업 그리고 인물들의 활동이 확산금융 위험에 해당한다고 지적했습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는 지난달 북한과 이란을 고위험국 단계인 대응조치국 지위를 유지시키면서 각별한 대응을 요구했습니다.
North Korea, we are still gravely concerned by the threat of North Korean illicit activities linked to proliferation financing of weapons of mass destruction and the financing of it. And this is the reason why they are on this list.
이번 지침서는 확산 금융 활동이 잘 드러내지 않는 이유도 명시했습니다. 각국이 마주한 위험도가 낮다는 의미가 아니라 제재 대상으로 지정된 기관이나 인물들이 모습을 드러내지 않기 때문인데, 다시 말해 제재 대상으로 지정된 북한 기업이나 인물이 직접 나서지 않고 대리 계좌, 위장회사 설립 등을 통해 추적을 피하는 방법을 개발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침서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조선무역은행이라며 이 은행이 제재 대상임에도 여러 나라의 위장회사를 두고 대량 살상무기 프로그램을 얻기 위해 미국 금융 시스템을 이용해 자금 세탁에 나섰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지속적으로 지적된 북한의 가상화폐 관련 활동에 대한 주의도 이번 지침서에 담겼습니다. 북한이 제재 감시가 심해진 전통 금융 시스템을 피해 가상화폐 시장에서의 활동이 활발해졌다고 지적한 겁니다. 그러면서 민간 영역 기관이 북한의 확산 금융을 주의해야 하는 이유는 제재 대상에 오른 북한 기관이나 인물이 위장회사를 설립하거나 대신 일하는 사람을 두고 일을 진행하는 경우 변호사나 공증인, 회계사 등과 같이 법률 서비스 등을 제공해주는 기관이 이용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침서는 각 나라 상황에 따라 확산 금융 위험을 평가하는 방법이 다를 수 있다면서도 이를 제대로 시행하기 위한 장치를 마련해야 하고 확산 금융에 연관된 자금은 지체 없이 동결시켜 제재 대상들이 직간접적인 거래를 통해 대량 살상무기 관련 물질을 획득하지 못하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제자금세탁방지기구는 이번 초안에 대한 민간 영역의 의견을 4월까지 수렴한 뒤 오는 6월 이를 포함한 논의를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도특성입니다.
북한의 극단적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대응 조치가 주민들의 인권을 침해하고 경제난을 더 악화시켰다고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이 지적했습니다. 토마스 오헤아 퀸타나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은 3일 유엔 인권이사회에 제출한 보고서에서 팬데믹 기간 북한의 국경 폐쇄와 국내외 이동 제한 조치로 중국과의 교역이 감소하면서 시장 기능이 매우 축소됐고 필수 식량과 의약품, 국영공장 가동을 위한 원재료 부족 문제가 대두됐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북한의 가중된 고립이 고착화된 인권 침해를 더 악화시킨 것으로 보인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태풍과 홍수까지 발생해 심각한 식량 위기가 일어날 수 있으며 북한은 현재 국제지원요원이 3명만 남아있고 봉쇄 조치로 구호 물품이 중국 국경 지역에 남아있는 등 인도적 활동이 거의 중단된 상태라고 설명했습니다. 퀸타나 보고관은 또 구걸에 나서는 어린이와 노인 인구가 증가하고 있고 굶어 죽는 사례들도 보고됐다면서 북한 당국의 방역 조치의 부정적 결과가 팬데믹 자체보다 더 커지지 않도록 하고 신종 코로나 백신과 관련한 의료진과 구호요원의 완전한 접근 허용을 촉구했습니다. 미국 상원과 하원의 대북 인도적 지원 절차를 간소화하는 내용의 대북 인도지원 개선 법안이 다시 발의됐습니다. 민주당의 에드워드 마키 상원의원과 앤디 레빈 하원 의원은 2일 재무부와 국무부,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가 비정부기구의 대북 지원 사업이 신속하게 진행되도록 제재 규정을 일부 수정하고 인도지원 단체들의 북한 여행 허가 절차 간소화를 담은 법안을 재발의했습니다. 두 의원은 이날 공동성명을 통해 조 바이든 대통령이 앞서 공개한 국가안보 지침엔 미국 등의 대북 제재가 생명을 구하는 지원 활동에 방해하지 않도록 제재 정책에 대한 포괄적 검토를 국무부와 재무부에 촉구하고 있다면서 대북 인도지원 개선 법안은 이와 관련한 전략을 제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미국과 한국이 오는 5일 워싱턴에서 제11차 미한 방위비 분담금 특별협정 체결을 위한 9차 회의를 연다고 한국 정부가 밝혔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그동안의 논의를 바탕으로 가능한 조속한 시일 안에 상호 수용 가능한 합의 도출을 위한 논의가 이루어지길 기대한다며 이를 통해 한미동맹과 연합방위태세 강화에 기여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도나 웰튼 국무부 방위비 분담 협상 대표와 한국의 정은보 미한 방위비 분담 협상 대사가 수석 대표로 참석하는 이번 회의는 지난달 5일 화상으로 열린 8차 회의 이후 한 달 만에 열리는 겁니다. 앞서 양국은 2020년 분담금을 2019년 분담금의 13%를 인상하기로 잠정 합의했지만 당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거부로 최종 합의에 이르지 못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